핑크퐁.
평화로운 뾰족 이빨 마을.
우리는 삼총사, 하나 아니 둘도 아닌 삼총사.
자, 이제 파괴할 시간이 왔다.
긴급 상황 발생!
우리가 나설 때 같은데?
바다는 우리가 지킨다!
슈퍼샤크! 장난꾸러기 아기상어 올리!
물고기 펀치! 똘똘한 파일럿 피시 윌리엄! 좋아! 세상에서 가장 시원한 바닷속 뮤지컬 어드벤처!
음악은 막을 수 없어.
아기상어 올리와 윌리엄! 5월 30일부터 매주 월화 5시 30분 EBS에서 만나요.